돈을 빌려주면 다 떼이거든요. 돈 빌려주면, 돈 빌려주면 안 된답니다.
네네네.
그것만 조심하면 돼.
음,
그러면 뭐 자기 하는 일도 잘 되고 무슨 장사를 해도 내가 밥 장사나 그런 쪽으로 하면 좀 잘 되실 것 같아요.
네네네.
그럼 고기 있다면 고기.
음.
안녕하십니까, 고대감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예, 예, 예.
선생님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우리 소띠분들 신년운세 한번 알아볼까 하고 가져와 봤는데요.
예,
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소띠분들 우리 이십사 년도 한해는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 많았을까요?
예. 아이고, 소띠는 애군이 떠날 일이 없어요. 항상 근심 걱정이 많았단 말입니다. 그래서 첫날 만나 바쁘고 동서남도 바쁘고 바쁘게 살았다.
네네네.
그래서 고생 끝에 또 낙이 있겠지요. 그래서 고생을 많이 했단 말입니다.
음, 네네. 네네.
막 일을, 일을 열심히 한다. 우리가 소가 맨날 일을 한다, 이가.
네네네.
일을 열심히 했단 말입니다. 근데 그 끝에 좋은 결과가 나온단 말입니다.
음, 네네네.
그래서 항상 요는 소띠분들을 보면 신의 액이 있어요. 액.
음, 네네네.
신기가 있단 말입니다. 무슨 말인지. 우리 소가 어, 어, 잡기들이 많이 분다는 말이잖아. 소 자체가.
네네네. 네네.
그래서 예, 이제 올해는 이제 예, 내년부터 이제 운이 들어오니까 내년에서 너무 괜찮아요.
음,
더 바쁠 날이 있단 말입니다. 무슨 말인지.
네네.
장사를 해도 되고 내가 봐서는 식당도 되고 뭐 하는 것마다 다 일이 잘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뛰시면 또 뭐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아.
네네네. 음, 네네네.
음.
음, 알겠습니다.
아니, 요는 좀 건강만 조심하고 그러면 뭐 금전 쪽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.
음, 네네네.
소띠분들 부지런하거든. 무슨 뜻인지 알겠지? 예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, 잘 빌고 많이 닦아놔면 조상전에 많이 빌고 부모한테 잘해라 란다.
네네. 음,
신에서 부모한테 잘해라. 소띠분들이 부모한테 좀 잘해야 된다.
음, 음, 음.
무슨 말이지? 그래야지 자기가 재수가 온단 말입니다.
네네네. 음, 그렇죠.
소가 조상 아이가. 무슨 말이지? 그래서 부모한테 잘해야지 말에 이 사람들이 선물을 보는 기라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, 음, 네네.
예, 예. 예.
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노력 엄청 많이 하셨잖아요.
예, 많이 했지. 근데 하는 말 다 고생만 하고 어, 일을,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내 몸도 망가지요. 온 전신 아프, 아플 거 아닙니까? 예, 정신적으로도 아프고 이제 올해 이제 내년부터는 괜찮단 말입니다.
네네.
이 사람들도.
음,
예, 내년부터는 뭐, 뭐 금전도 풀릴 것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네네. 음, 알겠습니다.
음.
그럼 소띠분들 이제 내년 운세 본격적으로 알아볼까 하는데, 선생님 보실 때 어떤 운기가 좀 많이 들어와 있을까요?
예, 예.
소띠분들에게.
소띠분들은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인간도 들어오고, 근데 절대로 안 한다.
네네.
돈 같은 거 빌려주지 말한다.
음, 네네네.
돈을 빌려주면 다 떼이거든요. 돈 빌려주면, 돈 빌려주면 안 된답니다. 그것만 조심하면 돼.
음,
그러면 뭐 자기 하는 일도 잘 되고 무슨 장사를 해도 내가 밥 장사나 그런 쪽으로 하면 좀 잘 되실 것 같아요.
네. 네네네.
그럼 고기 있다면 고기, 뭐 돼지갈비라든지 뭐 뭐 소갈비라든지 그, 그런 쪽 있잖아요.
음, 네네네.
물 쪽 말고, 예, 그런 쪽으로 뭐 장사를 하시면 너무 잘 될 것 같아.
네네네. 네네네.
안 그러면 뭐 이런 분들은 인테리어 뭐 이런, 이런 거 있잖아요.
음.
그런 쪽으로도 괜찮고, 음, 그러면 뭐 이 사람들은 뭐 영업, 영업, 영업 쪽으로도 너무 좋아.
네네네. 음. 음.
그런 운이 들어와 있어 지금. 예, 그렇게 해가지고 하셨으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
네네네.
예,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.
음. 아, 알겠습니다.
예,
좋습니다. 그러면 소띠분들 또 제일 궁금하실 만한 거는 지금까지 노력했던 거에 대한 보상이 좀 이루어질까 하실 것 같은데.
예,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뭐 건강도 건강이지만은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그런 보상을, 보상 받고도 남, 남는다.
네네.
그런 추리도 남습니다.
음. 네네네.
예. 그래서 뭐 우리가 막 소띠라고 잘 되는 게 아니고 그 자기 자 팔자라는, 팔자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
네네. 그렇죠.
아, 이 사람은 그릇이, 그릇이 크다. 이 사람은 그릇이 작다. 근데 소띠들이 보면 그릇이 좀 작다.
네네네. 음, 음.
무슨 말인지. 저는 그런 생각하거든요.
네네네. 네네.
그래서 일만 한다, 일만.
음.
막 근데 이 세상은 지금 일을 해야지만이 뭐 어디 무슨 돈을 벌어도 다 벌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런 생각해. 그래서 항상 몸 건강하고 올해부터 이제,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운이 들어오니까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 네네네.
예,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.
음. 알겠습니다.
예.
좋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 소띠분들 내년에 정말 운기 많이 좋아지시는 것 같고.
예. 예. 그러고 안 좋은 것도 있지만은 소띠분들이 수명이 없다.
네네네.
그게 교통사고도 조심해야 되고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음.
그렇게 잘 마무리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예.
그러면은 내일 우리 소, 소띠분들 좀 연말 아니면 연초부터 운기가 바로 좀 들어올 수가 있을까요?
예. 예. 예, 바로 들어오니까, 아, 살살 들어온단다. 바로 들어오는 건 없단다.
음.
천천히 한 사월 달에, 오월 달에쯤 되면 이제 그런 운기가 들어오거든요.
네네네.
그럼 그때 무슨 일을 좀 잘 잡았으면 좋겠어. 예.
음.
그때 운이 살 들어오네.
네네. 아.
예, 바로는 들어올 수가 없고, 예, 내년에 이제 되면 또 우리가 또 해라고 이제 해돋이 보러 간다 아닙니까?
네네네.
그러면 그 해돋이 좀 보, 보시고, 그래 하셨으면 그 기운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.
그렇죠, 그렇죠. 네네.
저는 그런 생각합니다.
음.
예, 예.
알겠습니다.
예.
그러면 우리 소띠분들 내년에 꼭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고.
예, 예. 하여튼 좋은 일, 뭐, 좋은 일 많게, 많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저 내년에는 또, 어, 작년, 재작년도 너무 힘들었을 겁니다, 아마.
네네.
그래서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운이 잘 풀리니까, 하여튼 건강하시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네.
저는 그런 생각, 그런 마음을 가지고, 예.
음. 알겠습니다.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좀 더 자세한 운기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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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 하시다, 이제. 소띠분들.
감사합니다.
예, 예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
네.